인터넷엔 정보가 넘치고 자가용 이동이 일반화되면서 휴가철 피서지는 경쟁시대를 맞았습니다. 휴가철 피서지 경쟁시대에서 남해안 해수욕장들은 특색 있는 체험거리로 피서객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성오 기자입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가르며 노를 젓다보면 어느새 무인도 모래밭에 닿습니다. 간단한 안전교육과 장비 지급이 끝나자 가족 또는 연인끼리 스노클링 삼매경에 빠집니다.
배 탈 때는 힘들긴 했는데 와서 물고기 보니까 좀 신기했어요.
한적하던 설리 해수욕장은 카약과 스노클링이 유명세를 타면서 지난해만 사만 오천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해변가에 마련된 인공풀장에 황토물과 쑥물이 가득합니다. 향이 진하고 건강에 유익한 남해 약쑥과 피부에 좋은 정제 황토로 만들어 피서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남해 약쑥의 우수성을 전국에 알리고 또 우리 상주 은모래 비치가 전국에 크게 알려져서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 남해를 찾을 수 있도록.
힘찬 물줄기를 뿜어내는 바닥 분수와 거대한 물놀이 기구들도 신나는 체험거리입니다. 도심지 워터파크에 밀려 해마다 해수욕장 방문객이 줄자 남해군이 약쑥 체험장을 만들었습니다. 여름 휴가지도 무한 경쟁 시대를 맞은 요즘 남해안 해수욕장들이 피서객들을 끌어모으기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